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도행합니다. 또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오늘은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재 올렸던 이야기를 한번 올려볼게요. 이제 아주 참 이쁘고 참 잘난 여성이 이제 점사를 보러 왔어요. 하는데 참 이게 옛날에는 참 잘 먹고 잘 사는데 갑자기 막 힘든 일이 벌어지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이제 점사를 보러 왔거든요. 왔는데 이 여인네가 도르는데 뒤따라서 영가들이 그냥 줄줄이 이제 엮어서 같이 도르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근데 이 여자 앞에 내 앞에 딱 앉았는데 너무 힘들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보면 몸에 태기도 있어 보이고요. 그래서 이제 물어 내가 물었어요. 혹시 임신했냐고 물었더니 임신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주변에 있는 영가들도 이게 따라와서 이렇게 힘든 힘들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여성 하는 말이 이제 우리 같은 일은 끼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영이 터져가지고 그 영가를 보지는 못해도 느끼긴 느끼는가 보더라고. 안 그래도 지금 이 내 주변에 아주 이게 안 좋은 그 기운이 있다는 거는 자기도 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해줬어요. 아주 이게 젊은, 젊은데, 젊은 총각인데, 이 아주 젊어서 이십 대가 안 된 것 같은데, 이게 젊은 총각 죽은 영가가 지금 따라 돌아와서 뒤에 서가지고 지금 울고 있다고. 근데 이 총각이 지금 본인을 갖다가 지금 아기를 가지면 삼신할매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거든요. 그런데 주변에 돌면서 이 여자를 이제 계속 괴롭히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그 여자한테 그 영가를 갖다가 이야기를 설명을 했더만은 깜짝 놀라면서 그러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기도 그걸 느꼈다는 거죠. 근데 누군지는 그걸 몰랐다는 거죠. 그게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몰랐는데 내가 이제 그 젊은 총각이라고 설명을 했거든요. 근데 이 누구냐고, 이게 이십 대가 안 된 것 같은데 이 젊어서 저 간 사람은 누구냐고 이제 물으니까는 자기 시동생이래요. 시동생이 이게 쉽게 말하면은 그 왜 그 저 겨울이 되면은 그거 수능 보잖아요. 수능을 보고 이게 뒤풀이 한다고 저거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술, 술로 한 잔 먹다가 그 이 층 그 저, 저 이 층에서 술을 먹다가 창문을 열어놓고 먹다가 그 창문에서 이게 떨어져서 죽었대요. 죽었는데 그게 이제 사고사로 이제 그걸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요. 근데 그 시동생이 이제 가지 오지를 못하고 이제 쉽게 말하면 형수죠. 형수 뒤따라 다닌 거예요. 형수가 왜 그러냐면 우리 같은 신의 까무리가 되다 보니까 촉이 강하고 하다 보니까 그 주변을 갖다가 항상 이게 맴돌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는 이제 이 여성분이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거를 어떻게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막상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를 받아서 천도제를 올리게 됐는데요.
한참 이제 염불을 하고 천도제를 이제 한다고 하는데 이제 어느 순간에 그 영가가 이제 저하고 이제 접신이 됐어요. 접신이 돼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, 형수한테. 그날 수능을 보고 술로 먹다가 그 죽음이 사고사가 아니었다고 설명을 하는 거죠. 근데 그 형수는 그 사고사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. 경찰에서도 그게 사고로 그렇게 죽었다고 이게 결론이 났었고 그렇게 됐거든요. 그런데 그 영가가 그게 사고사가 아니었고 자기가 일부러 그 뛰어내린 거래요. 자기 자살을 했다는 거죠. 쉽게 말하면 지 목숨을 지가 끊었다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이, 이 형수라는 분은 얼마나 기가 차고 황당합니까? 그죠? 다 그, 이거, 저 술 먹고 술김에 어떻게 막 장난치다가 어떻게 이렇게 돼가지고 좀 더 떨어져서 경찰들도 못 다 그렇게 죽은 줄로 알고 있었는데 이 시동생이 이게 나한테 접신해서 이야기할 때 절대 자기 목숨 자기가 끊고 갔다는 이야기를 하니까는 뭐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올 정도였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하고 싶어서 이게 영가가 저승도 오도 가도 못하고 형수가 이제 촉이 강하고 우리 같은 신의 까물이 돼가 있으니까 그 주변을 갖다가 이제 맴돌고 있었던 거죠. 그것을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그 영가가. 그러니까 이 자기 죽음이 어떤 죽음이라는 것을 그것을 말하고 싶으니까 이 형수 옆에서 이제 계속 주변을 맴돌고 이랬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형수를 그날 나하고 나한테 접신이 돼가지고 형수한테 그걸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사실은 내가 이렇게 떨어져서 그냥 죽은, 사고사로 죽은 게 아니고 자기가 너무 사는 게 힘이 들고 그 시험 보고 그 한다고 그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나 봐요. 그 수능 시험 친다고. 그래서 술김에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런 갑자기 그런 생각을 가져가 떨어져서 죽었는데 막상 죽고 보니까 아니더라는 이야기죠. 그러면서 영가가 이제 울면서 형수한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고맙다고 이제 내 이 죽음을 이제 밝히고 싶어서 자기가 주변을 맴돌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주변에 보면 그런 일이 종종 많을 거예요. 이 죽음이 어떤 죽음이라는 것을 제대로 밝히지도 못하고 간 죽음이 더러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막상 영가들하고 접속을, 접신을 해보면은 그 죽음이 이 사람, 산 사람들이 생각하는 죽음하고 다른 죽음이 꽤 많은 것을 봤거든요. 저는 느껴봤거든요. 겪어봤고요. 그랬는데 이번에 이 영가도 그런 거예요. 이제 뭐 수능 볼 나이 같으면 열아홉 살이잖아요. 그죠? 열아홉 살 때 얼마나 지 스스로가 그걸 힘이 들고 그걸 했으면은 막상 그 자살을 하고 난 뒤에는 또 죽고 보니까 또 그게 아니다 싶으니까는 이제 그 죽음에 대한 것을 밝히고 싶어서 그 형수 주변을 갖다가 돌면서 거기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. 그런 게 결론적으로 그 천도제를 지나고는 저그 형수한테 이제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어? 그런 인사를 하면서 그 영가가 가더라. 그러니까 그 형수도 참 이게 안타까운 그 진실을 알게 되니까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영가들 세계나 산사람 세계나 이게 사연이 많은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오늘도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쨌든 이 죽음이 정죽음이냐 하는 거 그 이야기 그겁니다, 그죠? 오늘 또 우리 애들 이야기 잘 듣고 재수 바른 엄청 하세요. 죽은 사람 세상에나 아들, 죽은 사람 세상에나 산 사람 세상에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? 그죠? 고맙습니다.